토트넘의 수비수 크리스티안 로메로가 울버햄튼과의 경기에서 부진한 모습을 보이며 최악의 하루를 보냈습니다. 영국 매체 티비알 풋볼에 따르면 로메로는 이날 볼을 열한 번 잃고 실수로 골을 헌납하는 장면까지 연출했습니다. 이로 인해 토트넘은 울버햄튼에 이 대 사로 패배하며 리그 순위가 십오 위로 하락했습니다. 팀은 이제 유럽 축구연맹 유로파리그에 집중하고 있으며 손흥민은 출전 명단에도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이번 시즌 부상으로 고생한 로메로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관심을 받고 있으며 여름 이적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토트넘이 로메로와 결별할 때가 됐다고 언급하며 양측 모두에게 이적이 최선의 해결책이 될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과연 로메로는 다음 시즌 어디에서 뛸지 주목됩니다. 미스터트롯 쓰리의 진주 콘서트가 지난 십이일부터 십삼일까지 진주실내체육관에서 성황리에 개최되었습니다. 이번 공연에는 최종 톱식스가 출연해 총 이십육 곡을 선보이며 관객들을 매료시켰습니다. 특히 김용빈은 화제의 곡 애인을 부르며 감사의 인사를 전했고, 손빈아는 고향인 하동과 인근 지역의 산불 피해를 언급하며 위로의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공연에서는 다양한 장르의 무대가 이어졌고 특별 게스트로 출연한 유지우와 남궁진도 훌륭한 실력을 뽐냈습니다. 팬들과의 소통을 위한 특별 코너도 마련되어 감동적인 사연이 소개되었고 멤버들은 즉석 라이브로 신청곡을 불러 관객들의 사랑에 보답했습니다. 마지막 무대에서는 김용빈이 친구 크리스영과 함께 감미로운 곡을 선보였고 톱식스는 엔딩 메들리로 공연을 마무리하며 관객과 가까이 소통했습니다. 멤버들은 저희가 더 많은 에너지를 받았다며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마지막 곡 걱정 말아요 그대로 진심 어린 위로를 전달했습니다. 미스터트롯 쓰리 전국 투어는 부산, 대구 등 여러 도시에서 계속됩니다. 서울 은평구 증산동에 위치한 밀라노 기사식당은 이천이십 년 팔월 코로나십구 대유행 속에서도 문을 열었습니다. 오너 셰프 박정우는 음식과 사람에 대한 존중이 중요하다며 단순한 식사가 아닌 특별한 경험을 제공하고자 합니다. 이곳은 전통적인 파스타 외에도 한국적인 요소를 가미한 독창적인 메뉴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전주 비빔 파스타와 순두부 강된장 파스타 등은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밀라노 기사식당은 티비 프로그램 식스센스 삼 출연 이후 인기를 끌며 예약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박 셰프는 먹고 사는데 무리가 없다 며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하는 공간을 만들고자 하는 목표를 강조했습니다. 또한 그는 자신의 경험을 담은 책도 출간하며 요리사로서의 다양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밀라노 기사식당은 독창적인 음식을 통해 사람들에게 따뜻한 공간이 되고자 합니다. 한국 자동차 시장에서 픽업트럭 전쟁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기아의 첫 정통 픽업트럭, 더 기아 타스만 이 출시 후 사천 대 이상 판매되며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 모델은 최대 칠백 킬로그램 적재와 삼천오백 킬로그램 견인 능력을 자랑하며 뛰어난 내구성과 험로 주행 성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케이지 모빌리티의 무쏘 이브이는 국내 최초 전기 픽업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계약 건수가 이천오백 대를 넘어서며 경제성과 실용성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차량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지엠씨의 대형 픽업트럭 시에라 드날리와 지프의 뉴 글래디에이터 등이 신차로 출격하며 경쟁에 나섰습니다. 과거 한국에서는 픽업트럭 수요가 적었지만 현재는 레저와 실용성 모두를 고려한 신모델들이 출시되면서 시장 확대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한국자동차모빌리티 산업협회에 따르면 국내 픽업트럭 판매량은 최근 몇 년간 감소세를 보였지만 새로운 모델들의 등장으로 다시 활성화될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한국 축구의 미래를 이끌어갈 엄지성이 루카 모드리치의 팀 스완지 시티에서 뛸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유럽 축구 이적 전문가 파브리치오 로마노 기자는 모드리치가 레알 마드리드에서 활약 중임에도 불구하고 스완지 시티의 공동 구단주로 참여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모드리치는 현재 서른아홉 세로 레알 마드리드와 계약이 만료되는 이번 시즌 말까지 선수로서의 경력을 이어갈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의 구단주 참여는 은퇴 이후 삶을 준비하는 첫걸음으로 보입니다. 스완지 시티는 이에프엘 챔피언십 소속으로 엄지성이 최근 활발한 플레이를 펼치고 있는 팀입니다. 스완지는 현재 리그 열두 위에 자리하고 있으며 모드리치가 구단주로 합류함에 따라 팀의 일부 리그 복귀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과연 모드리치의 참여가 스완지 시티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주목됩니다. 티비엔의 새 드라마 미지의 서울 이 호는 오월 이십사일 밤 아홉 시 이십 분에 첫 방송됩니다. 이 드라마는 얼굴은 같지만 모든 것이 다른 쌍둥이 자매가 진짜 사랑과 인생을 찾기 위해 서로의 삶을 바꾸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주인공 박보영은 유미지와 유미래 두 역할을 맡아 처음으로 일 인 사역에 도전합니다. 특히 유미지는 강한 생활력과 낙천적인 성격을 지닌 동네의 에너자이저로 과거에는 단거리 선수로 주목받았으나 불의의 사고로 꿈을 접었습니다. 그녀가 다시 인생의 트랙에서 힘차게 질주할 수 있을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공개된 사진 속에서 박보영은 금발 스타일링과 함께 새로운 매력을 선보이며 따뜻한 위로와 공감을 전할 예정입니다. 박보영의 변신이 돋보이는 미지의 서울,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광주에서 두 시간 거리에 위치한 삼천포는 맛과 풍경이 조화를 이루는 여행지입니다. 경남 사천에 있는 창선 삼천포대교는 다섯 개의 다리로 세 개의 섬을 연결하며 그중 노량대교는 이순신 장군의 마지막 전투가 펼쳐진 역사적인 장소입니다. 여행 중에는 왕지벚꽃길에서 아름다운 벚꽃과 푸른 바다를 감상하며 삼천포 용궁수산시장에서 신선한 활어회를 즐기는 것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이곳의 수산물은 가격이 착하고 위생적이라 관광객들 사이에서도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천바다 케이블카를 타고 펼쳐지는 환상적인 풍경도 놓치지 마세요. 총 이천사백삼십 미터의 길이를 자랑하는 케이블카에서 바다와 섬을 한눈에 담으며 특별한 하루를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삼천포에서의 멋진 점심 여행 잊지 마세요. 여성만 탑승한 우주선이 천구백육십삼 년 이후 처음으로 지구 밖으로 발사되었습니다. 블루 오리진의 유인 우주선 뉴 셰퍼드가 미국 텍사스주에서 발사되었으며 이번 임무는 총 삼십일 번째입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탑승한 여섯 명의 우주비행사가 모두 여성이라는 것입니다. 이들은 발렌티나 테레시코바 이후 처음으로 여성만 탄 우주선에 탑승한 사례로 기록됩니다. 우주비행사들은 발사 후 고도 백칠 킬로미터까지 상승하며 약 삼 분간 무중력 상태를 경험했습니다. 이후 안전하게 지상에 귀환했고 제프 베이조스가 직접 이들을 맞이했습니다. 팝 가수 케이티 페리는 착륙 후 꽃을 하늘로 치켜들며 감격의 순간을 만끽했습니다. 이번 비행은 준궤도 비행 형태로 우주로 나간 뒤 지구를 돌지 않고 곧바로 착륙하는 방식이었습니다. 케이티 페리는 이 경험을 최고 중의 최고라며 많은 이들에게 추천한다고 전했습니다. 이번 임무는 여성 우주 비행사의 새로운 역사를 쓴 중요한 순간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스포츠 뉴스입니다. 아스톤 빌라가 사십일 년 만에 도전한 UEFA 챔피언스리그에서 파리 생제르맹을 상대로 삼 대 이로 승리했지만 총 스코어 사 대 오로 아쉽게 탈락했습니다. 빌라는 일 차전에서의 패배와 전반에 두 골을 내주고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분투했습니다. 지난 시즌 프리미어리그 사 위를 차지한 빌라는 유씨엘 진출에 성공하며 기대를 모았고 이번 대회에서 클럽 브뤼헤를 상대로 연속 승리를 거두며 팔 강에 진출했습니다. 에메리 감독은 빌라가 자랑스럽다고 말하며 선수들의 투혼을 칭찬했고 주장 존 맥기는 우리는 여전히 많은 걸 원한다 며 다음 시즌의 목표를 다짐했습니다. 빌라는 이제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며 팬들에게 큰 박수를 받았습니다. 에스비에스의 새 드라마 사계의 봄 이 호는 오월 육일과 칠일 첫 방송을 앞두고 오십 초 분량의 첫 티저를 공개하였습니다. 이 드라마는 케이팝 최고의 밴드 사계가 퇴출된 후 대학 생활에서 우연히 만난 김봄과의 음악 로맨스를 그립니다. 주연으로는 신예 밴드 에이엑스엠엑스피의 하유준, 박지후, 그리고 엔플라잉의 이승협이 출연하며 김성용 감독이 연출을 맡았습니다. 티저에서는 사계와 김봄 간의 운명적인 만남과 청춘들의 따뜻한 감정을 담아냈습니다. 특히 두 인물 사이에 펼쳐지는 로맨틱한 순간들이 돋보이며 김봄은 사계에게 안 보여? 미친 거? 라는 대사를 던져 유쾌한 케미를 형성합니다. 또한 이들은 함께 합주를 즐기며 청춘 로맨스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제작진은 풋풋한 설렘을 느낄 수 있는 장면들을 담았다고 전하며 많은 관심과 기대를 부탁드립니다. 매주 수요일 방영되는 사계의 봄 첫 방송에서 어떤 매력을 선보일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인천 자유공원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곳은 한국 근현대사의 중요한 사건들이 얽혀있는 역사적인 장소입니다. 인천 자유공원은 우리나라 최초의 서양식 공원으로 천팔백팔십팔 년에 조성되었습니다. 이는 외국인들이 거주하는 조계지의 중간 지점에 공원을 만들자는 합의로 탄생한 것으로 일제강점기와 한국전쟁을 거쳐 지금의 이름으로 불리게 됐습니다. 자유공원에서는 천구백십구 년 삼일운동 이후 한성임시정부 수립을 위한 대표자회의가 열렸던 역사적 장소이기도 하죠. 이곳에서 독립운동가들이 조선의 독립을 선언한 중요한 회의를 진행했습니다. 공원의 랜드마크인 맥아더 동상과 한미수교 백 주년 기념탑, 그리고 석정로와 연호정 등 다양한 조형물들이 방문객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임시정부와 관련된 안내는 아쉽게도 부족해 보입니다. 자유공원은 단순한 공원이 아닌 우리의 과거와 미래를 연결하는 소중한 공간입니다. 커피 프랜차이즈 엠제리너스가 종근당건강과 협력해 신메뉴를 출시합니다. 이들은 health and wellness 시장을 겨냥하여 비타민과 유산균이 포함된 다양한 건강 음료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신메뉴는 zero sugar apple chamomile tea와 zero sugar 자몽에이드, 저당 애플 요거트 스노우, 저당 프로틴 초코쉐이크 등이 포함됩니다. 또한 디저트 삼십구와 카페본본도 healthy pleasure 트렌드에 발맞춰 제로칼로리 음료와 단백질 음료를 출시하고 있습니다. 특히 디저트 삼십구는 카테킨 음료를 통해 건강과 맛을 동시에 충족시키고 있습니다. 스타벅스의 디카페인 음료 판매량은 전년 대비 삼십일 퍼센트 증가하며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업계 관계자는 저당 및 디카페인 음료가 필수 메뉴로 자리잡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Healthy pleasure 유행이 커지면서 다양한 협업이 기대됩니다.
아스널이 십칠 일 스페인 마드리드 베르나베우에서 열린 유에파 챔피언스리그 팔 강 이 차전에서 레알 마드리드를 이 대 일로 이기며 준결승에 진출했습니다. 아스널은 홈에서의 일 차전에서도 삼 대 영으로 승리한 바 있어 총합 스코어는 사 대 일로 압도적인 결과를 남겼습니다. 이는 아스널이 이천팔 이천구 시즌 이후 무려 십육 년 만에 이루어진 성과입니다. 디펜딩 챔피언 레알 마드리드는 이번 패배로 연속 우승에 실패하며 충격에 빠졌습니다. 아스널은 특히 후반 사카의 선제골과 마르티넬리의 추가골로 승리를 확정지었고 리그 경쟁에서의 자존심도 지켰습니다. 아스널은 이제 창단 이후 첫 유에파 우승을 향해 한 발짝 더 나아갔습니다. 아웃도어 업계가 옴니 패션 트렌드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옴니 패션은 하나의 아이템으로 다양한 환경에서 활용할 수 있는 실용적인 패션을 의미하며 이는 고물가 시대에 소비자들이 가성비와 실용성을 중시하는 경향과 맞물려 각광받고 있습니다. 주요 아웃도어 브랜드들은 일상생활부터 레저 활동까지 활용 가능한 다목적 아이템을 잇따라 출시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네파의 휘슬라이저 프로는 초경량 설계와 고어텍스 기술을 적용해 쾌적함을 유지하며 트렌디한 디자인으로 일상에서도 활용 가능합니다. 노스페이스는 천구백구십사 마운틴 재킷과 천구백팔십오 마운틴 재킷으로 변화무쌍한 날씨 속에서도 스타일과 기능성을 제공합니다. 케이투는 자연 친화적인 소재로 제작된 포레스트 시리즈를 선보이며 여행이나 하이킹 등 다양한 활동에 적합한 디자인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업계 관계자는 이러한 옴니패션 트렌드가 소비자의 라이프스타일 변화를 반영하며 새로운 성장 동력이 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아웃도어 아이템이 단순한 장비를 넘어 생활 속에서 더욱 다양하게 활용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콜드플레이가 팔 년 만에 한국을 찾았습니다. 십육 일 고양종합운동장에서 열린 첫 공연에서는 크리스 마틴이 한국 팬들은 최고의 관객이라며 한국어로 인사하며 관객들과의 특별한 유대감을 형성했습니다. 이번 공연은 총 여섯 회에 걸쳐 진행되며 삼십만 관객과 만날 예정입니다. 공연은 Higher Power로 시작해 Viva la Vida와 My Universe 등 히트곡들이 이어졌습니다. 특히 관객들은 함께 떼창하며 공연이 열기를 더했습니다. 빛과 음향을 활용한 화려한 무대 연출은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경험을 선사했습니다. 또한 크리스 마틴은 팬들과의 소통을 위해 즉석에서 관객을 무대로 초대하는 등 다양한 팬 서비스를 제공했습니다. 콜드플레이는 환경보호에도 신경을 쓰며 친환경 에너지를 활용하고 수익 일부를 환경보호 활동에 기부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앞으로도 콜드플레이의 공연에 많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제이더블유 메리어트 동대문이 오는 이십오 일부터 이십칠 일까지 Wine and Busker 와인 페스티벌을 개최합니다. 올해의 주제는 아이비리그 캠퍼스 페스티벌로 백여 종의 와인을 무제한으로 시음할 수 있으며 할인된 가격에 구매도 가능합니다. 다양한 뮤지션의 라이브 공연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입장권은 오만 원입니다. 또한 르메르디앙 서울 명동에서는 미식 페어링 프로모션 라비를 진행합니다. 로제와인과 petit plate가 포함된 세트가 이만 칠천 원에 제공되며 매일 저녁 일곱 시부터 열 시까지 열립니다. 코트야드 메리어트 수원에서는 엠비티아이 기반의 와인 tasting 이벤트가 십팔 일 개최되며 개인 맞춤형 와인을 만들어볼 기회도 있습니다. 이 행사에는 랍스터 테일과 양갈비 같은 다양한 메뉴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코트야드 바이 메리어트 서울 판교에서는 매주 수요일 디너 뷔페 이용 시 레드, 화이트, 스파클링 와인을 무제한으로 제공하는 프로모션이 진행됩니다. 이 행사는 십일월 삼십 일까지 이어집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스포츠 뉴스입니다. 토트넘 홋스퍼가 유로파리그 사 강에 진출했습니다. 특히 에이스 손흥민이 부상으로 결장한 상황에서도 아인트라흐트 프랑크푸르트를 일 대 영으로 이기며 합산 스코어 이는 대 일로 승리했습니다. 손흥민은 이번 시즌 팀의 핵심 선수로 그의 공백이 우려되었지만 팀은 이를 극복했습니다. 경기에서 도미닉 솔랑키가 페널티킥으로 결승골을 넣으며 승리를 이끌었고 이제 토트넘은 노르웨이의 보되 슬래시 글림트와 준결승에서 맞붙게 됩니다. 이번 대회 우승 시 다음 시즌 유에파 챔피언스리그 직행의 기회가 주어지며 손흥민에게는 유럽 메이저 트로피를 들어올릴 마지막 기회일 수 있습니다. 팬들은 그의 빠른 회복과 함께 유로파리그 결승 진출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음 경기가 기대됩니다. 넷플릭스에 새롭게 공개된 약한 영웅 클래스 원, 줄여서 약한 영웅 원이 빠른 속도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지난달 이십오일 넷플릭스에서 공개된 이 드라마는 단 오 일 만에 육백칠십만 뷰를 기록하며 글로벌 톱텐 비영어권 시리즈 부문에서 이 위에 오르는 성과를 달성했습니다. 이 작품은 상위 일 퍼센트 모범생 연시은이 친구들과 함께 폭력에 맞서는 과정을 그린 액션 성장 드라마로 시즌이인 약한 영웅 이에서는 연시은이 트라우마를 안고 다시는 친구를 잃지 않기 위해 더 큰 폭력과 맞서는 이야기를 다룹니다. 감독 유수민은 이 시리즈가 소년의 성장 이야기라고 강조하며 시즌이에서는 주인공의 감정이 더욱 깊어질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특히 박지훈을 포함한 배우들의 연기에 대한 기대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오는 이십오일 공개될 약한 영웅 이에서 연시은의 처절한 생존기를 확인해보세요. 최근 뷰티 업계에서 피디알엔, 즉 폴리데옥시리보뉴클레오타이드 성분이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 성분은 피부세포 재생을 촉진하며 주로 연어와 송어에서 추출한 동물성 피디알엔이 널리 알려져 있지만 장미와 녹차 등 식물에서 유래한 제품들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글로벌 시장조사기관에 따르면 이천삼십 년까지 피디알엔 관련 시장 규모가 이조 원을 넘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특히 국내에서는 피디알엔 제품의 리뷰 수가 지난해 대비 백일 점 구 퍼센트 증가하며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아모레퍼시픽은 미세조류 클로렐라에서 추출한 피디알엔의 효능 연구 결과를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다양한 브랜드들이 피디알엔을 활용한 신제품들을 선보이고 있으며 아이소이의 뉴 잡티로즈 세럼과 아누아의 피디알엔 히알루론산 캡슐 백 세럼, 이니스프리의 레티놀 그린티 피디알엔 스킨부스터 앰플 등이 대표적입니다. 이처럼 피디알엔 성분은 앞으로도 뷰티 트렌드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부산 오륙도 해맞이공원에서 코리아 둘레길 국민 걷기 여행 주간 선포식이 열렸습니다. 코리아 둘레길은 동서 남해안과 비무장지대를 연결하는 약 사천오백 킬로미터의 장거리 걷기 여행로로 통일 이후에는 호랑이 모양으로 변형될 예정입니다. 이번 행사는 십팔 일부터 오월 이일까지 진행되며 사전 공모를 통해 선정된 삼십여 명의 걷기 원정대와 부산 지역 걷기 동호인 등 약 삼백 명이 참여해 다양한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코리아 둘레길을 완주하려면 하루 평균 이십, 이십오 킬로미터를 이동해야 하며 완주자에게는 코리아 둘레길 명예의 전당에서 기념이 이루어집니다. 또한 여러 기업과 기관이 협력하여 걷기 여행 활성화를 위한 다양한 이벤트와 인센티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 유인촌 장관은 이번 행사가 국민들이 대한민국 구석구석을 천천히 즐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코리아 둘레길을 통해 건강한 삶을 누리시기 바랍니다.